어제 새벽에 저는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입술이 정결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입술이 정결케 된다고 하는 것은 그의 행동, 그의 태도가 달라진다는 의미가 있다고 또 말씀드렸습니다. 신약 성경은 혀가 우리 몸을 움직이는 배의 키와 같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려면 먼저 말이 거룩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우리 입술에서 먼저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를 것이다. 그렇게 로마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입에는 다른 말이 나옵니다. 그 말은 정직한 말이요, 거룩한 말이요, 생명을 살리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는 감사와 찬송과 신앙과 사랑의 고백의 말, 소망의 노래를 부르고, 형제를 향해서는 격려와 칭찬과 감사와 사랑의 고백과 권면과 충고의 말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생명을 살리는 말이 되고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이 반복되면 무엇이 되느냐? 그것이 노래가 됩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하는 말에 아예 노래를 해라, 노래를 해라 그렇게 말하죠. 그 말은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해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래나 말이나 사실은 같은 것인데 노래는 말이 좀 더 강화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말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또 혼자 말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다 같이, 그리고 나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도 계속 말하기를 바랄 때는 노래를 지어서 말합니다. 나 혼자 말하는 것보다 더 큰 공동체가 함께 말할 때 노래를 가지고 말합니다. 오늘날 같이 무슨 마이크 시스템이나 이런 게 없어, 없었어도 옛날에는 함께 노래를 지어서 말하면 다 같이 노래를 하죠. 대표적인 것이 미국의 노예로 끌려갔던 흑인들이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들이 그 목화 농장에서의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노래하면서 자기들의 고난을 겨, 견디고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고, 그래서 생겨난 것이 흑인 영가라고, 흑인들의 영적인 노래, Negro spiritual이라고 하는 그런 게 생겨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선지자 이사야는 유다 땅에서도 이처럼 노래가 불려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그날에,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를 것이다. 이 말은 오늘도 아니고 어제도 아니고 그날입니다. 그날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날, 소망의 날입니다. 그래서 목표죠. 우리는 장차 노래하는 백성이 될 것이다. 천국에 가면 우리가 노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의 모든 백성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고 또 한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하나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같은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 우리는 한 공동체가 됩니다. 지금 오늘날 문제가 뭐냐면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가 부르는 노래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부르는 찬송이 달라져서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와 손주가 같은 찬송을 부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 가운데는 지금부터 천년 전에 지어진 찬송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십 세기경에 심지어 팔 세기경에 지어진 찬송을 우리가 천년, 천이백 년 지나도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함께 부를 수 있는 찬송이 있는 게 참 좋고, 아이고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이 부르는 찬송 잘 모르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젊은 사람들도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를 잘 부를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고, 또 반면에 우리도 다음 세대들이 부르는 찬송에 대해서 같이 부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날의 유대 땅에서 우리가 함께 부르는 노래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 한민족입니다. 남한하고 북한이 지금 많이 달라져서 참 이게 우리가 이게 한 공동체인가 그런 마음이 들다가도 우리의 소원은 통일 뭐 이런 노래 부르면 또 우리 마음이 뭉클해져서 같은 노래를 부르면 아 그래도 우리가 한민족인가 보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든 내가 주의 교회의 공동체 일원이 된다는 것은 교회가 부르는 노래를 같이 부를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가 부르는 찬송을 부를 때 내 마음이 공감이 되고, 하, 맞다, 나도 그렇다, 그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제가 이제 심방을 가게 되면 이제 어떤 본문으로 설교를 할까 기도하기도 하고 또 묵상하면서 가는데 찬송가도 때로는 어떤 찬송 고를까 합니다. 얼마 전에는 이제 새로 등록하신 권사님 댁에 심방을 갔는데 찬송을 딱 부르니까 그렇게 좋아하실 수가 없어요. 알고 보니까 본인이 이제 사실 오늘 목사님 심방을 해서 예배 드리는데 이 찬송 불러달라고 하면 좋겠다. 자기가 부르고 싶은 찬송이 있었는데 말은 못했는데 딱 부르니까 같은 찬송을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아, 우리가 이제 진짜 한 하나님을 섬기고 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이 있는가 보다, 그런 걸 느낀 거죠. 그래서 선지자 이사야는 그날에 유다 땅에서 같이 부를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 노래도 여러 형태가 있잖아요. 곡조가 제대로 된 것도 있고 그냥 요즘 말하는 랩처럼 우리 판소리처럼 그냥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는 어떤 노래가 불려집니까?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런 노래가 불려집니다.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도 천사의 노래가 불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나님의 백성의 언약 공동체가 부르는 노래가 내 입술의 노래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입술에 하나님의 찬송이, 하나님의 교회가 부르는 노래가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가 언제 은혜 받은 줄 알았냐면 고등학교 때 은혜를 받았어요. 왜 은혜 받은 줄 알았느냐? 제 입에서 찬송이 끊어지지 않아요. 오늘 보니까 내가 늘 찬송을 부르겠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은혜를 받았구나.
은혜 받는 사람 입에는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찬송이 끊어졌으면 여러분의 영혼에 어떤 병이 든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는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입에 늘 찬송, 늘 찬송이 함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교회와 하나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가 천국 백성의 공동체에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부르는 노래를 부르십시오. 예수 믿어도 아직까지 은혜의 깊은 자리에 들어가지 않으면 여전히 입을 열면 유행가만 나오고 세상 노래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오빠 하고 이러면서도 그래 좋아하는데 찬송가는 별로 아직 안 낸다. 그것은 아직 내 마음에 그 은혜가 깊이 담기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담기면 기쁠 때도 노래하고 슬플 때도 노래하고 힘들어도 노래하고 또 좋아도 노래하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힘들수록 더 찬송하면서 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예수 믿는 사람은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장례식 때도 노래를 해. 그러니까 이 유교 문화는, 세상의 문화는 곡을 해야 되는데 노래를 하니까 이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아, 원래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장례식 때도 노래하는 것보다 결혼식 때도 노래하고 장례식 때도 장례식 노래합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신 것, 그것 하나로 충분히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날에 부르는 노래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다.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 구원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의 노래입니다. 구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우리 모든 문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성벽과 외벽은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곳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구원이 우리의 성벽과 외벽이 될 것이다. 이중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이 확실하고 확실하다, 견고하다 하는 것이죠. 그걸 생각할 때마다 우리 입술에는 노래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받은 그 사람의 구원의 노래가 우리의 입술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구원의 노래를 부르면서 구원은 어떤 사람이 받느냐? 그것이 이 절 삼 절 나옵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성문 안에는 누가 들어갑니까? 신의를 지키는 나라들이 들어갑니다. 삼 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리니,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믿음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찬송은 누가 부릅니까? 믿는 사람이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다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냐? 이 믿는다고 하는 말은 신뢰한다. 또 믿는다고 하는 말은 신실하다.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그리고 신실한 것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게, 이게 한국의 기독교나 이, 이 복음이 잘못 설명되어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은 믿는다고 하는 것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적 사고에서는 말은 행동을 수반할 때 그것이 바로 말입니다. 말과 행동이 분리되는 것은 아주 이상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했으면 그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말하신 대로 하는 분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느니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말했으니까 하겠다는 거죠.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말해놓고 말한 것을 어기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했을 때 그것은 고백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실제로 삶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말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불러라는 것입니다. 노래를. 노래를 불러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여러분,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그 믿는다고 하는 말은 현재 진행형적인 표현입니다. 그 말은 계속해서 믿으면 그런 뜻입니다. 너희가 믿음 안에 계속해서 거하고 있으면 너희는 확실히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가 왕년에 믿는다고 한번 고백했기 때문에 그게 아닙니다. 결혼식이 무엇입니까? 결혼식 하는 자리에서 사랑한다고 한번 말하는 그것으로 끝입니까? 아닙니다. 그날 이후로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변치 아니하고 사랑하겠다고 하는 고백이 바로 결혼식의 혼인 언약 혹은 혼인 서약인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끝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아마 지난번에 설교할 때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의리가 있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의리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말하면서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 때는 그냥 주께 나와서 부르짖고 막 매달리다가 조금 형편이 나아지고 살만하고 하니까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고 다른 데 관심을 기울이고 그러면 안 좋은 겁니다. 이 사람이, 이 남자가 분명히 나를 사랑하고 나한테 매달려서 결혼해놓고는 출세하고 성공하고 잘 나가니까 딴 여자에게 눈을 돌린다. 그럼 그 사랑은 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변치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신의를 지키는 나라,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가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 서울시민교회 교인들 가운데서도 아주 교회, 교회 초기부터 변함없이 충성하는 분들 보면 참 마음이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어요. 그야말로 상가교회에서, 개척교회에서부터 교회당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까? 몇 번이나 예배당 사고 또 증축하고 교육관 사고 또 증축하고 또 하고, 그래도 변함없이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이, 이 부분에 있어서 자기를 돌아봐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특별한 때 잘해요. 한 번 잘해요. 남들에게 보여줄 때 잘해요. 그러나 꾸준히 변치 아니하고 잘하는 것은 잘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변치 아니하는 사람, 신의를 지키는 사람, 끝까지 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왕에 예수 믿었으면 내 일생 다 가도록 끝까지 변치 아니하고 주님을 섬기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평생 교회 다녔는데 마지막에 원망하다가 하나님 없다 하고 그렇게 죽는 사람도 있어요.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도대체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하나님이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내게 안 해주느냐? 그게 마음에 안 드니까 하나님 원망하다 가버렸어요. 그러면 그의 평생 믿은 것이 뭐가 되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것이죠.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변치 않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끝까지 붙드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 혹은 다른 말로 심지, 그, 그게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왜? 마귀가 그걸 흔들려고 하기 때문에 있습니다. 합니다. 할 수 있으면 택한 백성이라도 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흔드는 것입니다. 욥이 믿음 생활 잘하는 걸 보니까 사탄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가서 참소하고 참소해서 하나님 제발 저놈 그 재산 좀 빼앗아가지고 건강을 빼앗아가지고 자랑하는 가족들 좀 건드려가지고 그걸 건드리면 이놈이 믿음이 흔들리게 되기, 될 거라고 그렇게 해서 그걸 흔들어 버려요. 그래 놀랍게도 우리는 욥이 그 모든 것이 다 흔들린 다음에도 주신 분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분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높임을 받을지로다. 그때가 바로 욥의 참된 믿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는 하나님이 그에게 아무리 복을 쏟아부어도 사탄이 할 말이 없어요. 사탄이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음껏 축복하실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일생 가운데 반드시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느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 보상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순교한 사람들 같은 경우. 예수 믿다 죽었으니까. 그러나 그분들은 죽어도 믿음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다. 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았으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은 자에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천국이 너희의 것임이니라. 여러분, 그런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잘해 주실 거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참소하는 사탄이 있고 이, 이 세상에는 악한 세상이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하나님 백성을 흔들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좀 흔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내게 더 힘들고 어려운 역할을 맡기셨구나. 예수 믿어서 복받고 잘 되는 역할뿐 아니라 예수 믿었고 믿음으로 살았는데 사자굴에 들어가는 역할을 내게 맡기셨구나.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겠다.
풀무불 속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겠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여호와만을 의뢰하겠다. 그것이 신의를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환난의 날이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왕들이 너희를 통치할 것이다. 바벨론의 포로 잡혀갈 것이다. 그러나 신의를 지키는 자는 노래 부르게 될 것이고 신의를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것을 듣고 그대로 순종한 사람들이 다니엘이고 그의 친구들이고 에스더고 모르드개입니다. 그들이 핍박과 환난의 날에 왔으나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 이사야 선지자가 그날에 소망의 날에 유다 땅에서 우리는 믿는 자의 노래를 부를 것인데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은 신의를 지킨 날이라. 심지가 견고한 자라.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그런 나라, 그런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높은 데 거하는 것이나 낮은 데 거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높은 데 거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의 길은 정직하다. 우리가 높은 데 있다고 해서 자랑할 것 아닙니다. 언제 낮아질지 모르고 낮은 데 있다고 해서 낙마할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변치 않는 것도 있는데 그것은 믿음의 길, 의인의 길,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따르는 그 길, 그 길 변치 아니하고 따라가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젊을 때는 예수 잘 믿었는데 결혼하니까 믿음 버린 사람 많습니다. 학생 때는 예수 잘 믿었는데 졸업하고 취직하니까 흔들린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도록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 때나 몰라줄 때나 젊었을 때나 나이 들었을 때나, 저는 이게 젊어서 잘 믿는 줄 알았는데 나들어서 엉뚱한 짓 하는 분들 보면 참 속이 너무너무 상하고, 아니 천국 갈 때가 다가오면 천사가 돼야지. 이제는 천사가, 야, 평생 예수 믿으니까 저렇게 영광스럽고 저렇게 거룩하고 저렇게 이제는 욕심을 버리고 주님만 바라보는데 나이 들어도 욕심이 있어가지고 막 그런 걸 보면 제 마음에 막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하, 나는 저래 안 돼야 될 건데. 인생들이 자랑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늘 자기를 돌아보면서 내가 한 해 더 예수 믿는 만큼 더 거룩해지고 더 정결해지고 더 진실하도록, 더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되도록. 젊을 때는 그렇게 충성했다고 했는데 좀 나이 들었다고 이제는 뭐 그냥 안 하겠다. 여러분, 그런 분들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노래는 어떤 노래입니까? 소망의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날에는 마침내 갚아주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니. 이 말이 뭡니까? 심판을 기다린다는 말, 이것은 예수 믿어서 땅에서 억울함을 당했기 때문에 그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우리의 억울함을 신원해 주지 아니하시기를 언제까지 하시려 하십니까? 계시록에 그렇게 돼 있어요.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주님 빨리 오셔서 심판해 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 때 어려움이 반드시 있습니다. 왜? 그 세상의 풍조하고 다르고 세상에 하는 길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더 어렵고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남들이 싫어하는 수가 많이 있어요. 뭐 혼자서 별난 차나 그렇게, 별나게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길에서 기다린다는 말이 뭐겠어요? 집에서 안 기다리고 너무 기다리면 문 밖에 나가서 길가에 가서 기다리는 겁니다. 뭘 기다립니까? 우리를 심판하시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 말은 여기서 내가 끝장 보진 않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땅에서 끝장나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 무슨 내가 하는 만큼, 내가 충성하는 만큼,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 다 알아주길 기대하지 마십시오. 목사가 다 알아주지 못합니다. 물론 목사가 교인들을 헤아리고, 헤아리고 위로도 하고 격려해주지만 목사도 인간인데 뭘 다 알겠습니까? 목사가 아니라 심판하시는 주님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다 아는 주님이. 그리고 사람이 좀 몰라주는 게 있어야 주님한테 위로도 받고 칭찬도 받지. 땅에서 너희 칭찬을 다 받으면 하늘에서 받을 칭찬이 없어요. 너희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찬송하면서 기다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심판하시는 주님이 오신다. 주가 멀지 않아서 오셔서 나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신하실 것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다. 자다가 잠이 안 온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너무 억울하거나 원통하거나 힘들면 잠이 안 옵니다. 저는 진짜 잠 잘 자는 사람이에요. 머리만 대면 잠을 자. 그런데 저도 잠 안 올 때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괴로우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기도합니다. 기도하다가도 안 되면 찬송합니다. 찬송이 참 좋은 거예요. 이게 그 내 마음에 이 말도 안 나올 때 내가 훈련된 찬송, 이미 아는 찬송, 찬송 부르면 찬송 부르다 찬송 부르다 그러면 마음이 녹, 녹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기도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도 안 되거든 찬송하십시오. 밤중에 잠이 안 오거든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왜? 우리의 소망이 주께 있습니다. 주님, 왜 지금 내 형편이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왜 우리 교회에 이런 일이 생긴지 모르겠습니다. 참, 그러나 주님은 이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는 분이고 회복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것이 노래하는 자입니다. 무엇을 노래합니까? 주님의 심판과 주님의 개입과 주님의 역사하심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은 뭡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십 절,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은 뭡니까? 왜 땅에서 불의를 행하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익이 있기 때문에 불의를 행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손해보는데 불의를 행할 사람이 없습니다. 천국은 모르겠고 이 땅에서는 악한 짓을 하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든지 하는 게 자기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렇게 해요. 그래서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않는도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있나? 그러면서 지멋대로 행합니다. 우리는 그런 자를 볼 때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손해보는 것 같고 저놈들은 하나님도 무시하고 나쁜 짓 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아, 저는 요, 요 뭐 며칠 전에 무슨 합동측 무슨 교단 총무 지냈던 황비철 목사라는 사람이 뭐 칼 들고 서로 목사끼리 찔러가지고, 이야 참, 나는 그, 그분들은 이미 버린, 버린 사람이라 치더라도, 아니 교단에서 그런 짓 할 때까지 그걸 가만히 뒀는 게 너무너무 속이 상하다. 그런 것들을 목사라고 나눠가지고 진작에 그냥 출교를 시키든지 해가지고 정신이 번쩍 들도록, 택한 백성이면 영혼, 영혼은 구원받고 어? 땅에서라도 징계를 받고 해야 되는데 그걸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다. 왜 그런 짓을 합니까? 그런 것을 악한 자라 그랬어요. 하나님 모르고 무시하고. 의인들은 그렇게 못합니다. 아무리 천만금을 주어도 하나님 싫어하는지 못합니다. 왜? 주님 앞에 설 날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기다립니까? 소망으로 기다리고 찬송하면서 기다리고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입속에, 입술에 찬양의 노래, 믿음의 노래, 소망의 노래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